그림과 같은 정육면체에서 점 M은 모서리 AB의 중점이다. 자, 중점이고. 세 점 D, M, F를 지나는 평면으로 정육면체를 자를 때 이 단면의 모양을 구하시오. 자, D, M, 자, F인데요. 여기 하면은 이 선이 어디로 갈지가 좀 생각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제가 자, 위쪽에서 이렇게 바라보고 이 아래쪽 면과 만약에 수직으로 자른다고 치면 여기에 해당되는 점이 이쪽이 되고요. D에 해당되는 점은 H가 됩니다. 이렇게 되겠죠. 만약 수직으로 잘랐다고 치면. 자, 이거를 좀 더 기울여 가지고 F를 지나게 해야 됩니다. 지금 D, M, F이기 때문에. 그러면 이 선하고요, 평행하게 그어져요. 그럼 F를 지나면서 평행하게 그으면 자, 한 점은 G와 H의 중점으로 옵니다. 이걸 제가 N이라고 하면 자, 이쪽으로 옵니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런 사각형이 돼요. 이렇게 되는데, 자, 요변, 자, 여기 변 길이, 요변 길이가 다 같아집니다. 같은 이유가 하나가 이렇게 정사각형일 때 지금 위에서 바라보면 정사각형이고 여기가 D고 여기가 M입니다. 자, 요 모양인데, 자, 모든 부분이 다 이런 모양이 돼요. 보면은 한 변의 길이가 만약에 2라고 잡으면요, 절반이니까 1이고 직각이죠. 그러면 요 삼각형도 봐도 2, 1 직각 이렇게 되고요. 이쪽 삼각형도 여기가 1, 2 직각, 요 삼각형도 직각이고 1, 여기가 2가 되기 때문에 다 SAS 합동이 됩니다. 그래서 요 빗변 길이가 요 길이가 다 같아져요. 그래서 사각형 중에서도 내변 길이 같으니까 마름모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